이번 게임은 넷플릭스에서 오월에 출시한 게임인 타운즈맨이라는 게임이에요. 중세 도시를 건설하고 운영해 나가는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은 마을에서 시작해서 대규모 거주민을 갖춘 중세 대도시로 발전시키는 것이 목적인데요. 주민들을 보호하고 식량을 마련하고 시장도 열고 거래도 하고 여가도 즐기게 만드는 약간의 노가다성 게임이기도 합니다. 시나리오가 정해져 있는 모드를 플레이할 수도 있고요. 심시티와 같이 기본 맵으로 자유롭게 전개도 가능합니다. 시나리오가 정해져 있는 맵을 플레이하지 않는다면 기본은 적은 수의 주민과 큰 성 하나를 시작으로 시작하게 되는데요.
Hey, Moniden Haiti.
행복도가 높을수록 주민들의 행동력이 상승하며 더 많은 세금을 부과해 탈러를 징수할 수 있어요. 탈러 이외의 포인트로 프레스티지를 소모하여 빠르고 간단한 건물 건설이나 이상사태에 대처할 수 있으며 게임을 오래 플레이하면서 쌓이는 경험치를 통해 여러가지 효과를 해제하여 더욱 플레이하기 쉬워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마을 규모가 커지면 반드시 다양한 시설을 일정 수 이상 배치시켜야 하고 화재나 건물 붕괴를 막기 위한 노력도 필요합니다. 세금을 최대한 쉽게 수거해갈 수 있는 건물에 도로를 잘 깔고 시설도 가급적 한 종류에 몰아서 배치시켜주는 편이 유용하지요.
Ah, hey!
Tirkia, Heli.
Heide Dele.
일정 규모 이상의 시설을 만들려면 많은 프레스티지가 있어야 하는데요.
Idunimov Likats?
처음에는 나무를 채집하기 위한 나무꾼 시설과 제재소, 작은 집, 중간 집, 조금 큰 집, 그리고 우물을 일정 인구수마다 적절하게 깔아주고 주민들의 초반부 식량을 책임질 낚시터, 사냥꾼 건물을 통해 주민들의 식량을 유지하다가 시장을 건설하여 상인과의 거래를 열고 이후보다 더 많은 인구수를 소유하게 되었다면 그 시점부터 농장으로 곡물을 모은 후 밀가루를 만들어 빵으로 가공하고 돼지를 키워 소시지를 생산하는 식으로 점차 규모를 크게 키워가는 것이 요령이라고 위키백과에 나오네요.
Tweetvolk, Sukas.
하지만 이 게임은 확실히 호불호가 갈릴 듯해요. 저같이 이렇게 복잡하고 손을 댈 곳이 많은 도시 시뮬레이션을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께는 확실히 약간 지겹네요. 그렇지만 생각외로 다양한 건물과 아이템 등을 건설할 수 있고 자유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심시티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추천합니다. 한글화도 꽤나 잘 되어 있어요. 넷플릭스 구독자라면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지금까지 칠칠튜브였어요. 감사합니다.